궁극의 비법.
어느 나라의 수도자들이 궁극의 비법을 깨우치려고 사막을 여행했다. 그 수도자들은 웬만한 도술은 모두 능통한 고수들이었지만 단 하나의 비법만은 도저히 익힐 수가 없었다. 그러던 어느 날 한 노인을 만났다. 노인은 허름한 옷을 입고 있었지만 눈빛이 깊고 반짝이고 있었으며 온 몸에서 후광이 비치고 있어 한눈에 위대한 스승임을 알 수 있었다. 수도자들은 자신들이 도달하지 못한 일생일대의 비법인 죽은 자를 살리는 비법을 가르쳐 달라고 애원했다. 위대한 스승이 말했다.
그대들은 아직 이 비법을 배울 준비가 안 되어 있는데 지금 배운다면 화를 입을 수도 있어.
하지만 수도자들은 너무나 간절히 몇 날을 매달렸고 꼭 좋은 일에 쓰겠다 맹세하여 결국 위대한 스승은 그 비법을 알려주었다. 그들은 한 달간 사막에서 수련한 후에 비법을 깨우칠 수 있었고 하늘을 얻은 듯한 기분으로 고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. 그러다 얼마 안가 하얗게 표백된 뼈더미를 발견했다.
우리 한번 그 비법을 시험해 봅시다.
그들은 당장 그 비법을 시험해 보았다. 주문을 외우자 하얀 뼈들이 살을 입으며 생기가 돋아났는데 자세히 보니 무서운 맹수들이었다. 맹수들은 살아나자마자 수도자들에게 달려들어 순식간에 잡아 먹어버렸다.